아니?
계속 카메라 의식하네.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어이? 어이? <laughs> 진짜 개집 같네.
아빠 없네. 선물 뜯어볼까? 어떤 선물? 어떤 선물 뜯어볼까요? 이거 뭐예요?
응?
이거 뭐예요?
뭐요?
일로 와봐. 도윤아, 그거 유튜브 볼 거야? 아니면 우리 선물 뜯어볼까?
선물 뜯어.
어, 빨리 꺼.
엄마 잠깐 슈퍼 갔다. 응, 갔다.
선물 뜯어볼까?
네.
뜯어볼까요? 도윤이 갖고 와. 선물 갖고 와. 둘 다 입 똑바로 해. 입을 왜 그렇게 계속 그렇게 해. 하지마. 입 그렇게 하지마. 보기 싫어. 도윤아, 이거는 어디서 선물 준 거야?
쏘렌토 하이브리드 기아차에서.
어? 기아차에서?
응. 응. 기아 쏘렌토. 아빠 기아 쏘렌토. 아빠 기아 쏘렌토 태부야.
쏘렌토 테이프야.
응.
쏘렌토 테이프라고? 도아 나와. 거기서 이제 올, 이제 올라가면 이거 안 돼.
왜?
선물인데 그거 밟으면 돼, 안 돼?
안 돼.
맞지? 엄마 보고 칼 좀 달라 그래.
가족. 가족. <laughs>
춤춰야지. 춤춰야지 아빠가 줄 거야. 올라가면 안 돼, 올라가면 안 돼! 도아가 춤 안 췄으니까 안, 안 봐. 도윤이 여기서 춤춰. 어떤 회사야 이거?
어?
어떤 회사야 자동차?
자동차 회사.
어, 어떤 회사야?
쏘렌토 기아차.
기아차지. 어, 하지마, 뜯지 마세요. 음, 어떤 게 있나 한번 보자.
네.
응?
네, 자동차 들어있는 진짜 자동차가 지금. 기아, 기아 쏘렌토 자동차?
응? 이거 어디서 선물 줬어?
어, 기아 쏘렌토에서.
쏘렌토에서? 알았어. 한번 뜯어볼게. 자, 열어보세요.
야! 야! 야!
아이고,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우와. 정, 뭐야? 우와.
이게 뭘까, 도윤아? 이게 뭐라 돼 있지?
B, A.
오, B. 오, 맞아. 뭐야? 우와, 또 뭐가 많이 들었네? 안에 또. 하나, 둘, 셋.
예, 예, 예. 응? 네.
약 먹자, 가.
예. 와.
어? 도윤아, 그거 뭐지?
이거 뭐 하는 거지?
경찰 아저씨들이 들고 있었던 것 같은데.
응?
이거 뭐 하는 거지?
음주 단속중입니다.
와. 이거요. 이거요.
이거요, 옳지요.
음주운전 하지 마세요.
아빠한테 대고 돼.
음주운전, 음주,
김동철이 음주운전 하지 마.
어, 어, 불도 켜지네, 이거.
음주운전 하지 마세요.
음주운전 하지 마세요.
그건 뭐야?
그건 뭐야? 어? 도윤아.
강아지.
강아지야?
강아지 집이야? 맞네. 김동민수 집 강아지가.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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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laughs>
진짜 개집같네.
정리함인가?
어, 미안해.
도윤아, 쏘렌토에서 강아지 집도 줬네, 맞지?
몽이 집인가 그럼?
뭉이 집이네, 뭉이 집.
할머니한테 몽이 데리고 오세요.
도윤아, 그건 뭐야? 어?
어. 아, 도윤아, 그 아빠한테 펼쳐놓은 거 벌써 다
어, 도, 도윤아, 이거 펼쳐봐. 어, 도윤아, 그 이불이다.
이거요.
야, 이거 도윤이 딱 자면 딱 되겠네. 우리 캠핑 가서 덮고 잘까?
이불이라고 진짜? 나 거기도
응, 도윤아, 그거는 허리 하는 게 아닌 것 같은데. 그거는 허리 하는 게 아닌 것 같은데. 도윤아, 그 목에다 딱 해봐, 목에.
이렇게?
반대로, 반대로. 응.
이거 뭐야? 아니요.
옳지.
이거 뭐야?
응?
이거 뭐야? 아빠, 아빠 이거 뭐야?
어, 이거 안 돼. 방부제네. 그렇게 하는 거야. 차에 탔을 때, 목 아플 때 이렇게 딱 비고 있으면 도윤이 잠도 잘 잘 수 있어.
안 돼요.
왜 안 돼요?
아자.
으이씨.
아빠, 응, 응.
왜 아빠 악당이야?
맞아요.
도아 악당이지.
아빠, 아빠. 아빠 이거 뜯어줘.
도인아, 그거 입고 할로윈 파티하면 되겠다.
할로윈 파티야. 맞아.
아빠한테 뽀뽀해줘야지, 도아.
엄마, 엄마 보여줘.
한 개 더 남았어.
엄마, 엄마 보세요. 엄마. 엄마 보세요.
뭐,
그건 청소하는 것 같아.
좋아. 안 돼. 아, 내가 먼저.
도아가 이리 와봐.
아빠 뺏는다 그거.
내가 먼저 가지고.
김도아, 형아 먼저 했잖아.
강아지야.
내 청소하는 거야.
그거 캠핑가?
김도아 봐봐라. 어? 김도아 봐라.
엄마 강아지. 강아지가. 엄마 강아지.
어, 그래, 강아지, 도망 강아지네. 엄마 지금 닦고 있다.
아빠는 왜 닦어? 어? 도아야, 아빠는 왜 닦어? 봐봐라.
어,
아빠 없네. 그건 뭐야, 도윤이?
음, 어, 가방.
가방.
검은색 가방.
뭐라고?
검은색 가방. 응.
그건 뭐죠?
응. 피는 거.
불 켜는 거. 후레쉬.
브러쉬.
옳지. 다음 거.
이렇게 걷는 거.
어, 맞아. 그건 안전봉.
안전봉 차에 올려놓는 거.
맞아.
아빠 차에 놓는 거.
맞아요. 그 다음 거는요?
아제제제제.
응.
요. 아, 일 분.
어, 담, 무릎 담요.
어, 언제 뭐.
그거는 앞에 어, 햇빛 가리기는 유리 커버야.
커버.
옳지.
아빠 차, 아빠 차 청소하는 거, 먼지 터는 거.
마, 맞아요.
다 했다.